꼬마 안녕하세요. 아동이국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 예배 주보 안에도 여러분들의 예배의 모습을 확인하는 예배 점검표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오늘 예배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예배 점검표를 확인하고 그리고 선생님에게 보내보도록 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광고가 한 가지 있어요. 이번 주 이십이일부터 꿈샘 큐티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꿈샘 큐티 첫 강의가 나가요. 여러분들 그 강의를 꿈샘 큐티 교재에 처음 나와 있는 일 강을 보면서 잘 들으시고 난 뒤에 이십이일부터 꿈샘 큐티를 시작하면 됩니다. 이번 꿈샘 큐티를 잘 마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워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 오늘 광고는 끝입니다. 이제 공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겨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보는 시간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꼬마 꿈샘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 시간은 오늘 함께 예배드리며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내용들을 한 번 더 떠올려보는 공과 퀴즈 시간이에요. 함께 풀어보며 믿음이 더 성장하는 꿈샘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 페르시아의 포로로 잡혀가 왕의 술관원이 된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노아, 이 번 요셉, 삼 번 느헤미야, 사 번 예수님. 힌트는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땡! 정답은 삼 번 느헤미야입니다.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던 사람이었죠. 요셉은 포로가 아니라 노예로 팔려갔던 사람이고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에 오신 구원자이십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에 등장한 느헤미야는 자신이 너무도 그리워하고 가고 싶어 했던 예루살렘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매우 슬퍼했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자신의 민족을 위해 무엇인가를 건축하기로 결심했죠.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일 번 서재, 이 번 화장실, 삼 번 식당, 사 번 성벽. 한번 찾아볼까요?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정답은 사 번 성벽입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다시 세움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삶의 터전이 다시 세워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민족인 이스라엘로 세워지길 꿈꾸고 기도했답니다. 이런 느헤미야의 마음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다시 성벽을 쌓도록 인도해 주셨죠. 자, 꼭 기억하세요. 다음 마지막 문제는 주관식 직접 써보는 문제입니다. 빈칸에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땡땡과 강한 땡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느헤미야 일 장 십 절 말씀인데요. 자, 오늘 성경 본문이 느헤미야 일 장 십 절 말씀을 펼쳐서 직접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책 칠백이십칠 쪽에 나와 있습니다. 십 초 후에 정답 공개할게요. 꿈샘 친구들 찾아봤나요? 그럼 다 함께 완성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느헤미야 일 장 십 절 말씀. 아멘. 끝까지 자리를 지킨 꿈샘 친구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이 가득한 한 주간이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